직장에서 생기는 윤리 딜레마. 윤리적 판단이 필요한 결정적 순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책임감 있는 기업의 롱런메이트 윤리 경영. 기업 윤리경영연구소 차희연 소장과 함께 윤리적 딜레마를 시원하게 해결할 책임감 있는 윤리경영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킬 것을 지키는 신뢰 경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사회적인 규칙 안에서 무언가를 한다라는 것, 결국은 신뢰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윤리경영은 경영학에서 굉장히 많이 다룹니다. 근데 실제로 윤리는 심리학이거든요. 결국 한 사람이 어떤 의사결정의 과정을 윤리적인 기준에 의해서 가져가는가. 그래서 개인적인 차원, 그리고 조직적인 차원, 그리고 사회적인 차원으로 조금씩 그 크기를 넓혀가면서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중점을 맞춰서 기획을 했습니다.
임직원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평소 직면할 만한 윤리적 딜레마 상황을 해결책과 함께 제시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실력을 갖춘 회사라도 윤리적 의사결정을 외면한다면 내부 구성원들로부터 신뢰를 잃고 구성원 스스로의 자존감에도 상처가 됩니다. 윤리 딜레마를 해결하는 윤리적 의사결정 과정을 통해 지속가능한 기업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책임감 있는 기업의 롱런메이트 윤리 경영.